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이 전해드리는 외교 소식, 위클리 모파뉴스 앵커 동윤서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십칠일 이재명 대통령은 아랍에미리트 연합 아부다비와 이집트 카이로를 거쳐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가 열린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와 튀르키예 앙카라까지 사 개국을 순방했습니다. 칠 박 팔 일간 이뤄진 이번 순방은 지속 가능한 성장과 공정한 미래를 위한 국제협력 방안 논의를 목표로 국익 중심 실용 외교의 지평을 확장하며 외교 관계를 다각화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지닙니다. 또한 경제 분야에서도 유에이이, 이집트, 튀르키예 정상과의 회담을 통해 방위산업, 인공지능 등 첨단산업, 원전, 문화 콘텐츠 등의 분야에서의 협력 확대에 합의하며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심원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열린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을 중심으로 아랍에미리트, 이집트, 튀르키예를 순방했습니다. 올해 지이십 정상회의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에서 열렸으며 지이십 회원국과 유럽연합, 아프리카연합이 참여해 전 세계 경제 현황과 국제협력 방향을 논의하는 글로벌 주요 협의체입니다. 올해 회의의 주제는 연대, 평등, 지속 가능성이었습니다. 이십이일에 진행된 일 세션에서는 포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주제로 경제 성장과 국제무역의 역할, 개발 지원 방안이 논의되었고, 이어진 이 세션에서는 회복력 있는 세계를 주제로 재난 위험을 줄이는 방안과 기후변화 대응이 다뤄졌습니다. 이십삼일 열린 삼 세션에서는 모두를 위한 공정한 미래를 주제로 혁신, 양질의 일자리, 인공지능 기술이 글로벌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지이십 일정보다 앞서 대통령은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아랍에미리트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 유에이이 간 미래 파트너십을 더욱 굳건히 하고 현지 아크부대 파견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십일에는 한국 이집트 수교 삼십 주년을 맞아 이집트를 공식 방문했습니다. 양국 정상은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추진에 합의하고 사회보장협정 타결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문화 분야에서도 문화 엠오유를 체결하며 평화와 번영, 문화 교류를 위한 협력 기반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튀르키예 국빈 방문이 이루어졌습니다. 에르도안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양국은 방산, 원자력, 바이오, 인프라 등 여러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하는 내용을 담은 전략적 동반자 관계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 또한 공동 언론 발표를 통해 십 년 만에 한 튀르키예 경제 공동위원회가 재개된 사실도 알렸습니다. 지금까지 모파뉴스 심원영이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십이일 요하네스버그에서 열린 G 이십 정상회의에 참석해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포용적, 지속 가능한 성장을 주제로 발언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글로벌 경제의 격차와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무역, 투자 환경 개선, 공급망 안정화, 개도국 및 취약국 지원 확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제경제가 구조적 전환기에 놓인 만큼 한국 역시 디지털 그린 전환을 중심으로 경제 패러다임 혁신에 기여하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회의 첫날에는 총 삼십 페이지에 달하는 정상선언문이 채택됐는데요. 다자협력의 필요성, 재난 대응 체계 강화 등이 담겼으며 마지막 항목에는 이천이십팔 년 G 이십 정상회의의 한국 개최가 명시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어서 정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에서 열린 올해 G 이십 정상회의가 막을 내렸습니다. 정상회의 현장은 지정학적 갈등 심화, 글로벌 공급망 불안, 기후위기, 핵심 광물 경쟁 등 복합적 도전 속에서 어떤 합의가 도출될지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된 분위기였습니다. 각국 정상의 양자, 다자 회동이 연이어 열리며 국제 경제 질서 재편을 둘러싼 논의도 활발히 이어졌습니다. 올해 지이십의 가장 중요한 성과는 글로벌 경기 둔화와 금융 불안정에 대한 공동 대응 방향을 확립한 점입니다. 정상들은 취약국 부채 관리, 금융안정위원회 역할 강화, 디지털 금융 규범 수립 등 금융 리스크 완화를 위한 협력 확대에 뜻을 모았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개발 국가의 대응만으로는 금융 충격을 흡수할 수 없다며 선제적 공동 시스템 구축을 제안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올해 지이십의 또 다른 특징은 공급망 재편과 디지털 전환의 논의의 확장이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핵심 광물 등 전략 산업의 공급망 안정화는 모든 정상들이 공통적으로 우려를 드러낸 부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핵심 광물 보유국과 수요국이 상생해야 한다며 에이아이, 디지털 기술 규범을 함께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는 정상회의 공식 의제와도 맞물리며 한국이 새 산업 질서 논의의 적극적 플레이어로 나섰음을 보여줍니다. 정상회의 폐막과 함께 이천이십팔 년 지이십 의장국가 개최지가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한국은 이천십 년 서울회의 이후 십팔 년 만에 두 번째 지이십 정상회의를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국제사회는 올해 지이십에서 적극적 역할을 보인 한국이 이천이십팔 년에는 더 큰 국제적 비전을 제시할 것이라는 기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G 이십 정상회의가 세계적 위기 속에서 어떤 합의를 도출하게 될지 전 세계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파뉴스 정지우입니다.
지금까지 이 대통령의 G 이십 정상회의 참석 및 중동 아프리카 순방 소식과 G 이십 회의의 주요 성과 및 이천이십팔 년 한국 G 이십 정상회의 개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이 전해드리는 외교 소식, 위클리 모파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